자, 여러분, 제가 얼마 전에 재밌게 했던 이 브레인롯 훔치기 게임이 아주 떡상했다고 해가지고 이런 큰 유튜버들이 많이 했기 때문이죠. 제가 근데 이 게임이 아주 고수야. 원래 제가 좋은 거 많은 걸로 기억하실 수도 있겠지만 저는 다 일단 좋은 거를 시청자한테 맡겨놓던가 그냥 팔았습니다. 이렇게 해가지고 이 게임은 무소유가 최고야. 뭔 말이냐, 훔칠 게 없는 그지 새끼여야지 내 기지 신경 안 쓰고 털로 다닐 수 있는 거야. 일단 근데 환생을 많이 해야 되거든. 이게 돈 어느 정도 모으고 이 캐릭터들 있으면 환생할 수 있는데, 일단 이 벌 발사기 사기입니다. 이걸로 쓰- 아 근데 요즘 이제 너무 좋은 게 많이 나왔어. 여기 끝에 벌 하면 바로 거꾸로 걸어가잖아. 이거 여기 보시면 원래 여기서 제일 좋은 것들 이런 거 다 하나씩 얻었었죠. 얘는 뭐 새로 나온 것 같고, 브레인로트 신 얘네가 얘네 말고는 딱히 좋은 게 없었거든. 이 비밀은 어떻게 얻은지 모르겠는데. 블러드문 스핀 뭐냐. 여기서 잘 뽑으면 이거 좋은 거 나오는 건가? 블러드로트 트라 일 초에 이십 밀리언이면 쌉싸기인 건데? 만약 근데 얘가 있다. 얘를 안 훔쳐가게 하려고 엄청 고생을 해야 돼 내가. 그게 너무 힘들단 말이지. 근데 진짜 당해도 싼 놈들이 많습니다. 내 것 다 훔쳐가려는 나쁜 놈들밖에 없는 게임이라. 근데 뭐 기지가 차있는 느낌을 주기 위해 쓰레기 같은 애들 좀 데려올게요. 이런 골드. 야, 이거 이 층은 어떻게 늘리냐? 아, 그리고 또 업데이트 지리는 거 나온 게 기지 잠금 해제를 돈 주고 할 수 있어 이제. 그 마음 놓고 딴 데 가네는 가져와, 내 거야. 나는 그냥 내 기지 막지도 않고 편하게 살고 있죠. 가져가 맘대로. 환생해야 되나? 되겠냐고 이런 거지야. 어, 여기 이 사람 좋은 거 많거든? 안 돼. 이 집 주인이 훔치려고 하는데 자꾸 내 거. 일단 금색들을 다 모아놓자 내 집에. 금색이 좀 더 훔치고 싶게 생겼으니까 금색 아닌 것들 다 버려. 내 기지에 어그로 끌린 사이에 얘는 싼 것들이라서 솔직히 다 훔쳐도 상관없거든? 남의 집을 터는 거지. 와, 이 새끼 부자네. 어? 아, 꺼져. 꺼져. 맞짱 까. 스버. 내가 돈 더 많아. 끝까지 해. 어, 안 돼. 꺼져. 꺼지고, 꺼지고. 내, 내 기지 들어왔죠? 야, 나 진짜 개꿀 방법 하나 있다. 얘네보다 더 탐스러운 걸로다가 일단 기지를 채웁니다. 내 거야, 얘. 얘 데려가. 얘 데려간 다음에 여기 있는 사람이 자꾸 내 거 세빌라 그러거든? 내 거야. 내 집 들어오자마자 이거 잠궈버리고 저 사람 울타리 돈으로 뜯어버린 다음에 이거 훔치러 오자마자 몇 게임 나갔네. 어쨌든 그런 식으로 약간 와, 얘 좋은 거 두 개 있거든요. 내 기지에 훔치러 들어오면 바로 닫아버리고 걔 집을 가는 거야. 내 집에 갇혀있을 동안 재설정하는데도 꽤 걸리겠죠.
내 거 훔치러 왔네? 아, 근데 얘, 얘는 아니야. 내 집이랑 가까운 애를 해야 돼. 뭐 저 마주보고 있, 얘 왜 아직도 들고 있어? 저기 마주보고 있는 애라던가. 여기 옆집. 어, 옆집 사람 들어왔다. 이 사람 개부자네. 야, 얘 내 거 훔칠 때 돈으로 얘 철창 뜯고 가는 거야. 야야, 내, 내 미끼 훔치는 거 누구야? 뭐 얘가 훔치네? 내 옆집 사는 애가? 해봐 해봐. 이거 뜯을 준비 미리 해놔. 이거 로벅스 시간 걸리니까. 자, 훔치러 오세요. 아, 너 말고 꺼져. 또 막았네. 자, 내 기지 와봐. 환영해. 내 거 훔쳐. 저기서 싸우느라 내 거 훔치러 오질 않아. 야, 너는 야, 십으로 시작하는 애 너 뒤지고 싶구나. 잠그고 얘 기지 마침 털어. 마침 열렸는데? 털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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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털어. 털었다 털었다. <laughs> 지렸다. 이거 뭐야? 거지 같은 거 갈아두고 있어. 야, 불만 있어? 불만 있어? 솔직히 어느 정도 레벨이 되면 얘네 빼고는 가, 그렇게 가지고 싶지 않습니다. 근데 뭐 얘네만 해도 일반 유저들은 환장하죠. 뭐야, 내 거 훔치러 왔어? 내 여기 넣어버리고. 시원이. 야, 시원이 근데 아무것도 없네. 얘도 무소유 전략으로 가네. 이 서버에는 그렇게 훔칠 게 없다. 야, 근데 십으로 시작하는 애 싸가지 없었으니까 걔 돈 은근 많이 주는데 내가 훔쳐버리겠습니다. 자, 십과 울타리 여는 거 미리 해놓고 대기질 와. 환영이야. 십으로 시작하는 애 왔다 하고 해서 해서 아예 너무 빨리 왔다. 열어 열어. 열었어 열었어. 이 개부자다. 진짜 아름답게 다 돼있네. 얘 이거 뚫어봐. 지금 안심하고 딴 데 있는 것 같은데. 제발 제발 제발. 어? 야, 이거 브레인롯 가듬 쳤는데? 야, 왜 이렇게 훔치기 쉬워? 저걸 돈으로 뚫으니까. 뭐 개빡치죠? 개빡치죠? 야, 좋은 미끼 얻었다. 이거 사람들 다 훔치려고 이제 난리 난다. 야, 니꺼 좋은 거 훔쳤어. 리바이야. 리바이 개찐따같이 생겼네 캐릭터. 자, 미끼 전략으로 다시 간다. 일단 나우. 나우 옆집이니까 한번. 나우 들어왔다. 하고 하고 프리고 카멜로. 야, 보여? 보여? 응, 니 털렸어 이미.
이거지. 달달하게. 근데 막 다 얼려버리고 그런 스킬도 있어서 조심하긴 해야 돼. 그런 내 브레인롯 공짜로 얻은 거긴 하지만 털리면 기분 나쁘거든. 이게 뭐냐, 봐봐. 이렇게 야, 이딴 거 개, 이런 거에 당하면 진짜 아무것도 못해. 우리 나우 훔치는 거 방해주고. <laughs> 거의 다 왔는데 이거 엔간하거든. 야, 이거 안 잡아줘. 빨리 훔쳐, 빨리 훔쳐, 빨리 훔쳐. 나우 저기서 티격태격 하는 거? 야, 뭐해 이커나. 얘 뭐해. 음, 나우 어딨어? 나 훔치는 거? 야, 근데 얼마나 훔칠 게 없어서 제일 기본 캐를 훔치냐? 자, 나우 멀리 가네요 또. 정신을 못 차리고 가서 코뿔소? 코뿔소한테 토스트가 나오네. 아, 빨리빨리. 아, 아, 까비. 저거 뭐야, 개사기야. 게임 나갔네. 뭐야, 내 시청자랑 나밖에 안 남았는데? 님, 야, 이거 뺏기기 아까우니까 시청자한테 준다. 이거 가지셈. 어차피 나 절대 뺏기지 마세요. 예? 뺏기면 진짜 구독 취소합니다, 님. 솔직히 훔쳐가도 상관없는 애들로 꽉 채워놓는 게 베스트인 것 같아. 저런 거 가지고 있으면 애들이 너무 빡겜해가지고 고수 같은 애들이 못 움직이게 해놓고 가져가거든. 당해봤습니다, 실제로. 잠그고 싸가지 없는 다람쥐. L로 시작하는 애, L로 시작하는 애. 얘다, 얘다. 다람쥐야, 니꺼 내꺼다. 갇혀서 나오지도 못하고 있네. 하나 더 훔쳐줘? 끝까지 안 나오고 내 거 뭐 하나 훔칠라고. 하나 또 훔칠게. <laughs> 내 거 못 훔치지 임마. 바로 막아주고 또 훔쳐줘? 기지에 남는 게 없는데요, 얘밖에. <laughs> 너 캐릭터들 하나하나 다 여기 추가되는 거 보니까 어때 직접? 야, 보는 앞에서 다 팔아줘? 일단 누구냐, 뭐 얘 팔아버리고, 퉁사후르 팔아버리고, 돈도 안 되는 것들 얘도 팔고. 저 눈알로 쳐다보고 있는 게 개웃기네.